앞에! 아유, 부닥칠 뻔했네. 나 없으면 되냐, 진짜? 아유, 나 없으면 물가에 나오는 애들 같아서 내가. 에휴. 아!
안녕하세요, 찌야입니다. 경기도 김포에 위치한 문수산에 다녀왔습니다. 23년 4월 친구와 다녀온 적이 있는 곳을 이번에는 짝꿍과 다녀왔습니다. 2시간 등산 코스로 처음 시작하는 들머리가 조금 가파르지만 초보 등린이들에게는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요렇게 가세요.
주차료도 싸고 화장실도 깨끗한 곳입니다.
주차는 여기 있습니다.
등산 코스는 산림욕장 산책로, 전망대, 남아문, 흥여문, 헬기장, 정상, 문수사,
이렇게 하셔도 되고, 요 근처 인근에 차 주차하시면 주차비 안 내셔도 되겠네요.
근데 뭐 주차비 워낙 싼데 뭐.
산림욕장입니다. 오늘의 등산 파트너는 짝꿍입니다.
평일에는 괜찮은데 주말에는 주차할 데 없을 거야 아마. 저기 그냥 주차장이 돼야 돼.
그러겠지. 여기 뭐 절도 있나 본데 절에 또 주말에 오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응.
등산로?
응, 저쪽에
산책로? 주차장이 두세 군데 되네.
응.
제2주차장, 제3주차장.
주차장 여기저기 있어.
코스가 이렇게 있네. 아, 우리 어디야 여기? 현위치. 아, 산림욕장은 요만큼만 가면 되는 거고, 4코스는 아우, 이게 4코스야. 한 바퀴 크게 도는 거? 아, 이건 아니고.
우리는 저기 3코스 하면 돼.
3코스가 보라색 3코스?
어. 어, 어.
여기 이게 스탬프가 있네. 스탬프. 오, 스탬프가 있습니다. 먼지 터는 것도 있고요. 여기는 화장실. 3주차장 쪽에서 올라가면 됩니다. 아, 벌레가 많다. 아우, 벌레 기피제를 하고 왔어야 되나 본데.
어, 이거 뭐지? 스틱 들고 올 걸.
다음에는 스틱 여기 해서 가져와. 쓰면 편해.
음.
안 써서 그렇지.
익숙하지가 않아서
하산할 때 편해. 하산할 때.
사계절을 다녀봐야 되네. 오. 꽃길인데?
이렇게 뭐가 좋아서. 아, 난리. 꽃길이어서 좋아?
봐봐. 꽃길만 걸으라고 뿌려놨는데?
누가 만들래도 못 만들겠어?
아,
이거.
이렇게 맞네.
응?
아카시아가 다 졌나봐.
근데 향은 조금씩 있는데?
아, 천천히 가야 되겠다. 생각보다 급경사, 아니 급경사인데?
힘들어?
힘들지. 잠을 못 잤는데.
<laughs>
어우, 처음에 급경사인데? 경사가 조금 심한데?
저기 그렇게 보이네.
어휴, 한강 하구인데 거의? 여기 복어가 많이 나는데?
보고?
임진각 임진각, 아니, 한강이죠 여기. 임진각 여기 보면 거기 복어 나오잖아. 복어. 거기 가면 복어 많이 팔잖아. 장어도 많이 팔지만. 먹을 건 여기 다 담았지?
어.
놓고 온 거 아니지 설마 또.
없어, 없어. 계란하고 토마토 있어.
아, 저거는 수박은 다 먹었어?
어? 수박은 다 먹고 여기 저기 뭐야, 옥수수 있고.
수박. 아,
또 올라가면 또 괜찮더라고.
초반에 축령산 같이 그냥 경사가 심하다. 이게. 그 남양주에 있는 거.
종아리 엄청 땡겨.
경사가 심하잖아 이게. 아유, 아, 여기까지 경사가 심하네.
여기를 몇 번을 걸쳐서 올라오는 거야. 쉬고.
초보자는 참 힘들겠어 이게.
왜 이래.
첫
초보 아니잖아.
아, 잠을 안 잤잖아.
응? 응?
앞에! 아유, 부닥칠 뻔했네. 나 없으면 되냐 진짜. 아휴, 나 없으면 물가에 나오는 애들 같아서 내가. 에휴. 이거 군부대 초소인데? 아, 잘 보이네.
나 그때 여기 나무가 하나도 없었었어. 허벌판이었거든.
몇 월경에 왔는데?
그때 12월? 뭐 하여튼
12월? 겨울 때? 겨울 땐 당연히 없겠지.
와, 엄청 초록초록한데?
눈 올 때도 아니고 뭐.
응, 엄청 초록초록하네.
겨울산 뭐 눈 아니면 볼품이 없지.
그때 한 2월인가 그때 왔을 것 같은데?
1.7 남았네. 많이 남았네 그래도.
여기가 뭐란가 삼거리래.
아.
아니, 스틱을 그냥 이렇게 들고만 가려면 뭐라 들고 왔어. 이거 찍어야지.
아, 올라갈 때보다 하산할 때 그래 무릎에 저기 영향을 덜 미치는 거야.
응.
하산할 때.
그래서 내려올 때 거의 무릎 보호대 하더만.
보호대도 하는데 저거 스틱 쓰면은 더 편해.
응.
잘 쓰면.
응.
다 내가 찌아님 키에 맞춰 놓을게요. 높이.
<laughs>
지금은 내 키에 맞춰져 있는데 찌아님 키에 맞춰줘야지. 8, 90도 이거 각도 해가지고 딱 그 정도 높이. 여기 가방에 넣어놔야지. 그래야지 가져다야지.
이렇게 찍는 거.
오호. 스틱이 있으면 스틱으로 쳐내면 되는데. 아, 있구나.
길이 있어.
긴 바지 입어야 돼 역시 이렇게 올 때. 반바지 입으면 진드기 달라붙어서. 성곽 터가 아직 남아있네. 이게 성곽이.
많이 남아있어.
오, 뭐야? 저기 봐.
왜?
사슴 같은 거.
사슴? 고라니?
고라니, 고라니 봐. 저기 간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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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와.
저기 간다, 간다. 저기 갔잖아. 봤지?
간다.
갔어. 저기 지금 있어. 숨어 있네.
고라니네, 고라니.
와. 처음 봤는데 산에서 거의 이 산이 이렇게 험하지가 않은데도 어떻게 여기 있네.
야, 그때는 길이 이렇게 딱 있었거든. 그게.
풀 없어서 그때는.
풀이 엄청 많아요. 근데 성곽길인지 모르고 가겠네, 사람들, 다른 사람들은.
아, 안 보이니까?
어.
초록초록하다.
아이고, 경사가 급하다.
땀이 줄줄 나오는데?
아, 야, 경사가 급한 산인데 이거? 이 산이 김포에서 제일 높대.
그것도 둘레길 안에 들어가던데?
일로 안 그쪽인가?
거기로 가도 되는데 여기 또 정상에 뭐 보는 게 있어? 요거 여기 다 보이잖아.
전망대네, 전망대. 물 한 모금 먹고 가자. 마셔야지. 아, 여기도 잘 보여.
그늘에 잘 앉아있네?
여기 앉아.
응.
왜 팔 걷고 손을 쭉 뻗는 이유가 뭐야? 그냥 즐겁다는 거 표현하는 거야? 뭐야?
와, 말벌 장난 아닌데?
벌 엄청 크다, 야. 어우.
즉사하겠는데?
서울 성곽하고 좀 느낌이 조금 비슷한 것도 없지 않아 있네.
어?
서울 성곽하고 좀 느낌이 조금, 거기는 계단에서 다 이제 복원해가지고 관리해 놓은 거여서 그런 건데 느낌이 좀 비슷하네.
비슷하지, 근데 관리는 안 되냐 이거지. 느낌일 것 같아.
이쪽 계단을 해놓고 뭐 하면.
그래도 오늘은 천천히 가네.
응?
오늘은 엄청 빨리 갔거든.
혼자 가니까 빨리 갔겠지.
어.
혼자 가서 찍고 빨리 와야지. 혼자 기다리고 있는데 친구가.
근데 오늘은 진짜 천천히 가는 거잖아.
이게 뭐, 이거 천천히야 이게?
어. 언니들이 나도 걸음 빠른 편이라고 그러던데?
빠르긴 한데 보폭이 좁아서 <laughs>
뭐야 그게.
빨리 가진 않아.
참.
이게 터벅터벅 좀 걷긴 가끔씩 터벅터벅 걷던데.
기가 막혀서. 응.
그 걷는 스타일 자체가 터벅터벅이고. 이쪽.
오! 여기.
현재 1km를 이동하였으며 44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여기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 나무 너무 많은데?
일로 오세요.
네. 땀 뚝 하고 떨어지는데?
오늘 더운 날씨야. 날씨 화창하잖아. 좋잖아.
나 근데 구름 한 장.
뭐 근데 뿌옇다고 아까 아침에. 오늘 날씨 되게 맑은 날씨야. 멀리까지 보이잖아. 자.
근데 파랗진 않잖아.
아이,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좋은 날씨지.
그래도 그렇게 안 힘들지. 초반에만 힘들지.
초반에만 갑자기 급경사, 몸이 안 풀렸는데 급경사니까 조금 힘드네. 처음에는 부담되네, 부담돼.
산이 음침하지가 않아, 이 산은.
밝고 좋네. 좋은 기운이 있는 산이 좋아. 한라산에 그 제주도 비행기 표 값이 막 3만 원짜리도 있더만.
싼 것도 좀 많아.
시작했어. 아니, 새벽에 가는 걸 가야지.
아, 새벽에?
저녁에 가는 거는 2만 원도 있어.
와.
8시에 가는 거, 여기서 저녁에.
이쪽에, 아, 요거 있다.
지금 제주도가 비행기 표가 뭐 먹는 거 이런 거가 싸졌대. 싸게 한다네. 손님들 자꾸 저기 관광객이 줄니까 팔각정이네. 아유, 이 풀 때문에 여기 밑에서 봐야 되겠다. 와, 강화도도 엄청 크다.
응.
어우, 등짝이 다 젖었네.
응.
켰어요.
<laughs> 정상으로 고고고.
고고고.
정상 800m 남았네.
어휴. 이게 경기 둘레길 그거네. 그 우리 그때 파주 동거 평화의 길 이런 거네. 평화 누리길 뭐 이런 거.
이거 멋있는데?
오. 아!
<laughs> 우와, 대박.
여기는 그래도 마지막이 좀 정상 근처여서 좀 복구.
정비를 해놨지?
여기 말벌 이렇게 있는 게 맞냐? 어우, 위험하게 정비 좀 해놨네 여기는. 야, 산까지 여기 외부에서 이걸 넘어오려면 이 성벽을 넘어와야 되는데 산성을 산 꼭대기까지 올라와서 다시 여기 넘어오려면 힘들겠다. 곳곳에 곳곳에 다 지키고 있을 텐데 쌓는 것도 힘들겠지만 넘어오는 것도 힘들겠네.
보통 일이 아니지.
방어막이 되겠어 진짜. 큰 방어막이.
이게 왕복 2시간 10분이라는 거지 아까?
지금 400m 남았어.
어휴, 아까 800m인데 반밖에 안 왔어?
여기.
와, 이거 저기네. 한양성과하고 똑같네. 일로 가면 애기봉이네. 이게 홍예문이야, 홍예문? 오, 오, 여기서 봐봐, 멋인데? 와, 이쪽 봐봐.
어디? 여기는 안 와봤는데? 이쪽으로는?
그때는 혼자 급하게 왔다 갔다 하니까.
이렇게?
진짜 한양성과가 똑같아. 400m에 이거 홍예문이 있네. 홍예문. 홍예문. 그때 처음 왔을 때는 아마 혼자 급하게 왔다 갔다 해서 여기 다 그냥
안 보이지? 그리고 그때는 사람이 되게 많았어.
겨울 때?
등산하는 사람들 생각보다 주말에 오니까 많더라고.
아, 주말에는 많지. 어디 가나 많아, 어디 가나. 아, 저 밑에하고 여긴 또 틀리네.
느낌이 완전 다르지.
아,
여기가 헬기장 같은데?
여기? 정상이 아니잖아, 여기는.
헬기장에서 조금 더 가더라고.
더가?
100m 정도?
아, 저기네.
여기, 여기. 보이잖아.
어휴, 아직도 한참 남았네.
한 200m 남은 거지 뭐.
저기 성곽 뭘 해놨는데? 여기서 앉아서 먹어도 되겠네. 여기도 좋네.
벌레가 없네, 여기는.
시원하고. 저 밑에 많은데 여기서부터는 없네.
벌레가 없어.
아까 저기서. 와,
100m 남았네.
100m?
생각으로 땀이 많이 나는데?
습도가 높은가 봐.
응.
동남아 날씨 완전히 이제 한국도.
완전히 등허리에서 땀이 흐르네.
문수산 배지를 확보하여
배지 확보. 다 입고 아까 시작 아니야 이게?
현재 2km를 이동하였으며 1시간 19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저게 정상이야?
어. 아니, 여기 아니야. 아까 그 산성.
<laughs> 어. 하하하.
진짜.
어, 다 왔네. 아,
또 왔다, 또 왔다.
376m네. 아. 미끄럽다. 이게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 아니면 절로 오든가 저쪽으로. 한 바퀴만 돌고 올게요.
아, 이거 볼 수 있는데? 여기 보는 거 가능해. 여기 있어.
음. 어.
뜨거웠어. 바위가 와 엄청 큰데. 나무도 멋지다 이거. 와.
이렇게 여기로 올라갔나?
아니, 일로 길이 여기로 가는 게 있네. 더 가야 돼. 계단 같은 게 있어 저기에. 데크가 돼 있잖아. 데크가
아니,
저기 있잖아 저기.
기억이 안, 아, 여기 있다.
거기 막힌 거 아니야?
응? 아니네?
일로 와. 여기 있잖아.
저쪽이네? 어.
계단이 다 있잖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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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쪽에 저쪽 강화도 보는 쪽으로 이렇게 전망대 해놨네. 전망대는. 와, 저쪽에 파주 문산이야. 저쪽에. 이쪽 강화도.
아, 먹자. 우후후후. 이거는 자기 먹어. 음. 토마토가 아주 실해.
토마토 괜찮아.
응.
토마토 라면도 괜찮아.
아, 라면에?
생각보다 맛있다고.
내가 이거 가져갔잖아, 옥수수. 그러니까 언니가 한 명이 싸온 거야. 먹고서 너무 맛있어가지고 샀다고.
나는 싸웠다고. 그 뭐 부족해서 너 먹나 내 먹나.
응.
다음에 싸웠다고?
응. 먹어보고 맛있는 거야. 그래서 다음에 싸웠더라고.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시장 가서.
그래서 어디서 사냐고 물어보는 거야.
부탁드립니다. 또 만나요.
<laughs> 응? 진짜 반숙이야.